김민재가 레알 마드리드의 러브콜을 받고 있다는 현지 소식이 나왔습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, 토트넘 등에 이은 또 다른 빅클럽 이적설 소식입니다. 그만큼 김민재 선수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일 것입니다. 이탈리아 아래 나폴리, 칼치오 나폴리 24 등 현지 매체들은 3일 레알 마드리드가 김민재 영입을 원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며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김민재 영입을 원하고 있다고 에르파이나를 인용해 전했습니다. 현재 매체들은 에르파이나의 이 발언을 소개하면서도 검증되지 않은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김민재의 레알 이적설은 아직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아 보입니다. 설사 레알이 원한다 해도 김민재가 굳이 선발 자리를 보장받을 수 없는 곳을 갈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. 결국 김민재의 현 위상을 알 수 있는 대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다른 매체들의 후속 보도나 스페인 현지 소식은 아직 없는 상황이라 김민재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 실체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. 김민재의 빅클럽 이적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이미 나폴리 이적 전에도 인터밀란 등 여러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았는데 나폴리 이적 후 맹활약이 이어지면서 더욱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최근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, 토트넘 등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의 이적설이 제기됐습니다. 특히 5천만 유로, 약 699억 원인 김민재의 바이아웃이 내년 7월 1일부터 보름간 유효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빅클럽들의 관심은 더욱 폭발하고 있습니다. 바이아웃 유효기간이 너무 짧아 실제 영입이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도 있지만 세리에 A 최고의 수비수로 올라선 검증된 센터백을 비교적 저렴한 이적료에 품을 수 있다는 점만으로도 빅클럽들의 영입 전쟁이 펼쳐질 가능성은 큰 상황입니다.